미국 항공모함 세 척이 동시에 참여한 대규모 한미 연합훈련이 동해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 해군이 항모 세 척과 연합훈련에 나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한때 말전쟁을 벌였던 북한과 미국이 상호 비방과 공격 수위를 잇따라 낮추고 있습니다. 대화 모색을 위해 숨고르기에 들어갔다는 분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아세안 관련 정상회의가 열리는 필리핀에 도착해 나흘간의 정상외교에 들어갔습니다. 역대 역내 국가들과의 경제 교류와 북핵 공조 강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탈당 사태를 겪은 바른정당이 오늘 새 지도부를 선출합니다. 유승민 의원의 당대표 당선이 유력한 가운데 중도 보수 통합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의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가 오늘 임시 이사회를 열고 김장겸 사장 해임안을 논의합니다. 여권 추천 이사들은 어떤 식으로든 결론을 낸다는 입장이어서 엠비씨 파업 사태가 분수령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현 정부의 적폐 청산에 대해 감정풀이, 정치 보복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댓글 조작을 지시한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